지난주에 우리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의 질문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 수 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자신들의 권위를 위협하는 예수, 그리고 자신들을 위협하는 그 불편함을 주게 하는 예수, 그런 예수의 행동에 그들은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에게 참되다고 말했습니다. 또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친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아주 기분 좋게 했습니다. 심리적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열어보고자 한 것이죠. 우리가 어려운 말을 할 때 좀 먼저는 좋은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문이 열리도록 이렇게 열어둔 후에 정작 필요한 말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로 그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열어둔 후에 갑자기 공격함으로 올무에 걸리게 할 작정이었죠. 여러분, 그들의 질문이 무엇이었을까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하는 질문을 그들은 했습니다. 만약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고 하면 세금 징수를 거부하는 바리새인들과 또한 많은 백성들 가운데 표적이 될 수가 있었죠. 그리고 반면에 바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하면 세금 징수를 찬성하는 헤롯 당원들, 그리고 로마 제국에 도전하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어떤 것으로도 쉽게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세금 낼 돈을 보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그 동전을 가져오게 되죠. 그리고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며 예수님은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고 정리해 주셨죠. 여러분, 이것은 가이사의 형상이 있는 동전이 가이사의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러한 가이사마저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려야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동전으로서는 가이사의 형상이 있어서 가이사에게 드리는 게 마땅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사실은 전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신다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도 하시죠. 따라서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라, 바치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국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 것이 옳은 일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비록 이 땅에 속한 자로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속한 백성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필요에 따라 하나님은 세상의 주권자를 세우시면서 이 세상의 부분들을 다스리시며 통치하시기도 합니다. 대통령을 세우기도 하고 왕을 세우기도 하고 그렇게 부분적으로 세상을 다스리도록 하시는 죠. 그렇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르지 않을 때 하나님은 진노하시며 그들을 심판하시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스리지 않는 그들 가운데 보응하신다는 것이죠. 이건 역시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세상의 질서에 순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모든 것 가운데 있다는 것을 믿기에 하나님이 세우신 통치자들, 위정자들 역시도 우리가 순응하며 질서를 유지하며 따라가는 거죠. 세상에 함몰되어 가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기에 하나님께서 세워준 질서 가운데 순종하며 그것에 순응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모든 것을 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에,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기에 기꺼이 또 기쁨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복음을 전파하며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세상에 거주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란 정체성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오늘 말씀은 부활에 관해서 사두개인들이 질문을 합니다. 지난주에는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와서 질문을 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부활에 관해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에게 질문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실패했다는 얘기를 사두개인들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좋아했겠죠. 아, 그들은 어리석어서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지 못했어. 하지만 우리는 더 나아. 그들보다 지혜롭고 똑똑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 질문으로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갈 수 있다라고 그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일로 바리새인들보다 자신들이 더 낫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이미도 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 해석의 권위자로서 부활의 참된 의미를 가르쳐 주었죠. 그들의 무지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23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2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아멘. 다시 말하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세금에 대해서 물어본 그날 사두개인들도 예수님께 왔다는 겁니다. 같은 날 그들이 그 후에 오게 된 것이죠. 이유는 그들 역시도 예수님을 문제 삼기 위해서였습니다. 무언가 꼬투리를 잡아야지만 예수님의 행동을 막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올무에 걸리도록 할 수가 있는데 그들 역시도 이러한 목적으로 왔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기 위해서 사두개인들 역시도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과 같이 사두개인들은 무엇이 없다고 말하는 자들이었습니까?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원래 사두개인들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사독 후손들로 이어져 왔습니다. 제사장 가문들로 이어져 온 것이죠. 때문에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와 관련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제사장이다 보니까 성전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행할 수가 있었겠죠. 특별히 하나님께 드린 제사를 기록한 모세 오경만을 권위 있는 성경으로 그들은 인정했습니다. <coughs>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직접적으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율법 외에는 다른 구약 성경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율법을 따라 성전의 질서를 강조했고 이후 유대인들 중에서 기득권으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정말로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더불어 그들은 천사나 영적 존재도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율법에는 그런 내용들이 없다는 겁니다. 모세 오경에는 그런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그것은 말도 안 돼. 있을 수 없어. 부활, 천사, 영적 존재 인정할 수 없어. 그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욱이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그렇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는 그 내용이 율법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의 생각은 이 현세 가운데 머물러 있게 된 겁니다. 지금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만 죽음 이후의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또 율법에서 말씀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곳은 상관없다는 겁니다. 없다는 것이죠. 부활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그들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에게 부활에 관해 묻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의도가 좋은 의도일까요? 아니면 나쁜 의도일까요? 좋은 의도일까요? 나쁜 의도일까요? 나쁜 의도겠죠. 그들은 부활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부활이 있음을 말할 필요가 없겠죠. 그들의 동기가 굉장히 불순하고 지금 그들이 예수님을 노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을 선생님이여 라고 불렀습니다. 바리새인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에게 배울 마음이 전혀 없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악의적인 태도와 위선적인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여.
24절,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가지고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모세의 율법만을 그들은 인정했기 때문에 또 율법을 가지고 와서 얘기하는 거죠. 신명기 25장 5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아멘. 여러분, 이것은 형사 취수법 혹은 계대 결혼을 의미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여서 가문을 잇는 겁니다. 고대 시대 가문과 기업을 연결하기 위해서, 보존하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인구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잇기 위해서 만든 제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다와 다말, 그리고 보아스와 룻이 바로 이러한 예에 속한 것이죠. 어쨌든 이러한 모세 율법을 가지고 사두개인들은 부활의 맹점을 지적하려고 했습니다. 부활의 모순을 얘기하고자 한 것이죠. 여러분, 25절을 보시면 우리에게 7형제가 있었다고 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는 바람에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게 되었죠. 그러다가 둘째와 셋째, 그리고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여자도 죽었다는 겁니다. 그런즉 28절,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아멘. 다시 말하면 그렇게 일곱째까지 다 그를 취하고 죽었는데 과연 부활하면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냐는 것이죠. 여러분, 누구의 아내가 될까요? 맏이의 아내가 될까요? 아니면 모든 형제들의 아내가 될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첫째일까요? 아니면 둘째일까요? 셋째일까요? 갑자기 들으면 대답하기 어렵죠. 이게 우리가 가진 생각으로 이해하려고 하니까 말할 수도 없고 어렵기도 합니다. 질문의 의도는 알겠는데 대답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그러다 보니 이러한 질문이 정말로 날카로운 공격처럼 생각되기도 합니다. 이 질문을 받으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이런 질문에 당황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당황스럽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9절, 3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아멘. 먼저 예수님은 그들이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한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들의 무지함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성경 지식을 가졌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지적이 사두개인들을 수치스럽게 만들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율법에 정통한 자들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율법을 배웠고 가르쳐왔고 또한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율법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없을 정도로 최고의 엘리트 지식인이었을 겁니다. 율법을 가르치며 다른 사람이 모른다고 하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을 정도로 뛰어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지적받고 있는 것이죠. 너희는 성경을 알지 못한다. 그러니 굉장히 창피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부활에 관해 너희가 오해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틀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다라는 헬라어는 방황하다, 길을 잃다, 미혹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방황하다, 길을 잃다, 미혹되다, 이런 의미가 있죠. 하나님의 진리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것처럼 지금 너희가 길을 잃었다. 하나님의 중심에서 완전히 이탈하여서 방향에서 어긋나 있다. 그러니 이것은 사두개인들의 영적인 상태를 예수님은 책망하고 계신 거죠. 너희의 상태가 지금 이렇다. 너희들은 틀렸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 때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하면 하늘의 천사와 같이 천상의 존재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변화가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예수님의 설명으로는 부활 이후의 삶을 충분히 설명하지 못합니다. 인간의 논리로 부활을 이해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죠. 과연 천사의 존재로 살아간다는 의미가 무엇일까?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인간의 논리로 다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지식을 우리의 머리 가운데 다 담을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럼에도 부활 후에는 이 땅에서의 모습 그대로가 아니라 새로운 창조 질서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으면 되겠죠. 모든 것을 다 담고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부활 이후에 새로운 질서 가운데 또한 창조된 삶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이해하면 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결혼하여 배타적인 관계를 맺는 이 땅에서 결혼 제도보다는 포괄적인 사랑의 관계 안에서 모든 사람이 함께 행복함을 누리게 될 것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많은 것을 다 이해할 수 없겠지만 이 정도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듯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의 논리와 경험 안에서 부활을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무지만이 드러났죠. 그 결과 그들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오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를 찾지 못했고 계속해서 방황하며 길을 잃어버린 채로 그들은 살아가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저 사두개인들이 모세 오경만을 가지고 그들이 문자적 해석에 취해서 이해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보는 성경 가운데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해석하고 이것을 말씀으로 이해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역시도 예수님에게 책망받게 될 겁니다. 너희는 성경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너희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한다. 너희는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완전히 이탈하였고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린 채 그렇게 길을 잃었다. 여러분, 만약에 이러한 책망을 받는다면 우리의 마음이 어떨까요? 정말로 두렵고 비참한 마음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지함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진리를 바르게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의미, 또 하나님의 깊은 뜻을 부지런히 배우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우리 마음대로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참된 의미, 우리에게 주신 그 뜻과 그 이유를 알고 우리가 깨닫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을 비로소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책망받지 않게 되는 것이죠. 바른 신앙과 신학 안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의 무지함을 책망하는 것으로 부활에 관한 말씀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이렇듯 예수님에게 한번 걸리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끝까지 가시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에게 걸리시면 끝까지 갑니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 역시도 사두개인들의 잘못한 부활에 대한 생각들에 대해서 끝까지 그들의 생각을 고치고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에 기록된 구절을 가지고 부활의 근거를 설명하셨습니다. 그것도 사두개인들이 권위 있다고 말하는 모세 오경을 가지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 외에는 아무것도 성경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을 달달달 외우고 말씀을 가르친 일에 정말로 최고였겠죠. 그리고 말씀 어디에도 부활에 관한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 있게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걸고 넘어지고자 했던 것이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모세의 오경을 가지고 부활을 설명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성경 해석의 최고 권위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정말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주장하는 것 가운데 다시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해서 말씀한다는 것은 최고의 권위자, 성경의 그 말씀 그 자체라는 것 외에는 설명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 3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에게 말씀하신 바. 다시 말해 이제부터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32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 출애굽기 3장 6절의 말씀으로 부활을 설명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실 때 자신이 누구인지를 설명하신 것이었죠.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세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말씀을 두고 너희가 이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라며 질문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것을 읽어보지 못했냐며 질문하셨을까요? 바로 이 말씀이 부활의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율법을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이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이 말씀을 바르게 알지 못하였구나 라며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고 이삭의 하나님이었고 야곱의 하나님이었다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과거형으로 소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신을 소개하셨습니까? 현재형으로 소개하고 계시죠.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이렇게 현재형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곳을 볼 때 그들이 현재도 살아있다는 것을 전제하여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비록 그들의 육체는 죽었습니다. 오래전에 모세가 있기도 전에 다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죽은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들에게 부활이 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라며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죽은 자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돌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죽었고 소멸했다면 신경 쓸 필요가 없죠. 더 이상 잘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완전히 끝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더 이상 얘기할 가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죽었지만 다시 살아났다면 완전히 죽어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면 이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죽음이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죽음 이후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질서 아래 다시금 새로운 모습으로 지낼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정말로 놀라운 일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며 보살펴 주시는 것이죠. 게다가 현세에서뿐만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죽음 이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돌봐주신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부활이죠. 이것이 부활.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신 부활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다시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아멘. 여러분, 마태복음 8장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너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아멘. 여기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천국에 앉게 된다는 것은 결국 그들이 부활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죠. 비록 오래전에 그들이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부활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확실하다는 것이죠. 부활은 틀림없는 사실이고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부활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계획하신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신약에 이르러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해서 우리에게 부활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하나님 구원 계획을 세울 때부터 우리에 대한 부활을 생각하셨습니다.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살아갈 것을 계획하셨다는 겁니다. 그것도 부활 후에 100년, 200년만 살아갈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계획하시며 우리를 구원으로 초대해 주셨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생각하며 항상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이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말로 엄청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때문에 우리는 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해야 되는 것이죠. 이 구원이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구약의 모든 백성들, 또한 신약의 모든 백성들, 아울러 이 땅에 존재하는 지금 우리들까지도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구원과 부활을 생각하시며 천국으로 이끌어갈 것을 계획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그 수혜를 입으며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감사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가르침에 사람들의 반응은 이와 같았습니다. 우리 33절 보시겠습니다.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침에 놀라더라. 아멘. 그곳에 있던 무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놀랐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그들이 단순히 놀랐다는 의미보다는 예수님의 가르침 가운데 영적 각성이 있었다는 겁니다. 깊은 깨달음을 경험했다는 것이죠. 마치 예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처럼 그들에게 다가온 겁니다. 이에 무리가 가르침을 듣고서 놀람으로 반응하게 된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깨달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또한 이것을 여기며 부활에 대한 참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끝으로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역시 부활에 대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부활의 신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죠. 35절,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이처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난지를 묻고 있습니다. 또 어떠한 몸으로 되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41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해의 영광과 달의 영광이 다른 것처럼 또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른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다르다는 겁니다. 육체와 죽은 자의 부활, 부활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이죠. 42절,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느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즉 이러한 몸의 변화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죽은 후 부활하면 이전과 다른 신령한 몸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신령한 몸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우리가 이러한 신령한 몸을 가져야 될까요? 50절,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처럼 혈과 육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유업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썩지 아니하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거죠. 영원한 하나님을 얻기 위해서는 썩는 몸으로는 이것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썩지 아니하는 신령한 몸, 부활의 몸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을 굳게 믿음으로 우리는 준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부활과 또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죠. 믿음 없이는 유업을 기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믿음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굳게 믿고 부활의 소망까지, 또한 부활의 몸까지 우리 신령한 몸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낙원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주시고 마침내 그곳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비록 부활 전까지 이 땅에서 수많은 고통과 아픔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기도 하겠지만, 그럼에도 부활을 소망하며 견딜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이겨낼 수 있어야겠죠. 어렵지만 이것을 견디고 났을 때 얻게 될 신령한 몸, 하나님 나라의 그런 삶들이 주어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견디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지만 어렵지만 앞으로 좋은 일이 있을 것을 안다면 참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조금 버티고 희생하지만 이것을 버틸 수 있는 힘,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소망하는 마음인 것이죠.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버틸 수 있습니다. 견딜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넘길 수가 있습니다. 문제 가운데 우리가 쓰러지지 않고 문제를 이기면서 우리가 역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망인 것이죠. 그러니 부활의 소망을 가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힘을 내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100년의 시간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라고 생각하시고 현세에 누리는 복만 집중하며 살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죽음 이후에 부활할 것을 믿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아가게 될 것을 기억하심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